우리는 암,
포예요.
음, 아, 음, 음, 암퍼, 음, 아, 음, 음, 암퍼! <laughs>
여러분 지금 화면이 아주 환하죠?
음.
조명을 쌍라이트를 두 개를 켜봤어요.
나이트.
아니, 그러니까 내가 너무 얼굴이 커 보여서, 아, 내 옆에 앉기가.
아, 두상 진짜 예쁘다.
<laughs>
둘 다 두상 진짜 예쁘다.
음, 맞아.
근데 너무 이제 얼굴이, 어우, 요만해서, 아.
어, 조망만 하다.
그래.
<laughs>
지금 화면으로 보면은 두 명, 두
음.
음,
분이서 이렇게 머리를, 음,
아, 그래요?
음.
둘이서 밀고 있는데,
아니, 혼자 너무 외로운 것 같아서 밀고 왔지.
아.
아우, 와.
밀고 왔지. <laughs>
아, 그래 가끔 우리 유튜브 보면은 뭐 엄마가 이렇게 머리 밀 때 뒤에서 아빠가 확 이렇게 밀어주고
음. 음.
그렇지, 그렇지.
하잖아.
음.
그런 걸로 가면 안 될까?
저도 병원에서 어, 와이프가 유방암인데 남편도 같이 밀었더라고요.
응.
그래서 어, 형제님이 오셨는데, 예.
아.
같이 밀어줬어?
아.
네, 네.
어, 그 순간만은 좋았겠죠?
음.
<laughs> 예.
나중에 후회한다.
어, 나, 어, 나 감성
음,
나중에 후회한다.
없다.
음,
약간,
아.
감성 파괴?
음,
어, 한 육 개월은 후회하지 않았을까.
아.
음,
나는 그
근데
감성 파괴.
감성을 지켜주고 싶다. 아, 그, 그 남편 너무 멋있다.
남자들은 빨리 자라더라.
음.
아.
근데 언니가 그걸 굉장히 그거를 행복해하고
음. 음.
음.
어, 감동받았어요.
음.
예, 예.
그렇지.
자, 내 건 잘라내는 걸로.
음.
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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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신랑도 한번 자를 뻔했는데 두상이 진짜 네모예요, 네모. <laughs> 그래서
아,
음, 음.
머리 이렇게 밀고도 예쁜 사람들
그러시구나.
아, 생각은
참 있어.
음.
하셨구나.
아니, 저만 생각했죠. 그 사람은 <laughs>
<laughs>
음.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아, 음.
음.
근데 두상이 참 둘 다 예뻐서 예쁘다.
맞아요. 음,
아, 근데 암만 해도 마음에 안 들어. 너무 내가 커, 머리가. <laughs>
음,
근데 도미닉 형제님 두피 관리 잘하나
아니, 생각을 해봐.
예?
봐.
예.
난 모낭염 엄청
반들반들해.
어, 이렇게,
생겼었거든?
예.
저는 광으로 승부할까요?
어, 엄청 반질반질하다.
<laughs> 반짝반짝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요. 예.
팩하고 자는 거 아니야, 머리에다가? <laughs> 자, 머리 밀은 우리 구찌, 구찌, 루치아나.
항암 일 차 하고 이게 희한하게 일주일 있다 또 하는 그런 항, 항암이야. 그러니까 두, 네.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그리고 쉬고, 셋째 주 쉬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시작하는 거야.
이 주 쉬고.
아, 엄마가 놀라셨겠다.
어. 엄마, 나 머리 밀고 간다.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음. 왜 벌써 미냐 이러지만 뭐 어차피 내가 민다고 했으니까.
음,
이제 강아지를 데려갈 수 있었어. 그래서 이제 우리 강아지 두 마리를 데려갔잖아요.
음.
음.
그 나는 딱 밀고 있는데 난 사실 좀 조금 기대했다. 그 다른 영상, 어떤 영상 보면은 보더콜리 키우는 그 분이 계신데 그분도 암 환자인데 다 밀었는데 그 강아지가 막 애가 되게 표정이 너무 슬퍼하면서 엄마를 위로해 주는 거야, 이렇게.
음. 음.
음. 그래서 기대를 했지.
네 강아지 구찌는
구찌한테?
어, 우리 구찌랑.
어떻니? 음.
아유, 진짜 돈이 아까워서 이씨.
<laughs> 먹인 게 아까워?
먹인 게 병원 데려가고 입히고 먹인 게 아까워가지고 여전히 깨발랄해.
어.
걔들은 아무 생각도 없어.
어.
음.
주인 닮았다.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랬구나.
음.
아, 근데 조금 바뀐 건 있어.
음.
아,
산책할 때 굉장히 느리게 걸어요.
아, 너의
어.
어,
구찌가, 예, 구찌가
체력을 알고.
음.
엄청 느리게 걸어. 진짜 내 옆에서 천천히 걸어.
음.
아,
음.
음.
구찌는 저기 우리 루치아나의 강아지의 이름이 구찌기도 하고 우리는 또 루치아나를 구찌라고도
아,
음,
불러요.
맞아요.
<laughs> 신부님이 또 그렇게 부르셔가지고 우리
<laughs>
음,
붙었지.
신부님의 애칭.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사발녀가 돼가지고 어, 굳건하게, 음,
음, 사발. 아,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음.
음,
굳건하게 어, 항암을 해나가고 있고 또 이 자리를 또 지켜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감동이고.
음. 네. 아, 저도 이 암톡쇼를 보면서 너무, 너무 위로가 많이 돼요.
음.
음.
너무너무 재밌어.
음.
그리고 특히 댓글.
아, 맞아요. 댓글 위로 우리 많이 받죠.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뭐 굳이 예쁘다 이런 댓글?
자, 그리고 어,
음.
그건 거의 없어.
아, 우리도 잘생겼다는 댓글 좀 올렸으면 좋겠다.
아우.
암톡쇼에서 가장 뜬 인물.
빠바바.
아, 아, 아,
요즘 방에서 사인 연습도 하고 있고.
네.
아, 스타, 스타.
아직 완성이 안 됐는데 벌써 세 분이
좀 있으면 약도 없어 이제.
어?
요청하셔가지고 네,
아유.
아이고.
일단은 했습니다.
어.
<laughs> 아,
정말 해줬어?
우. 어.
네.
언니 조공도 받았대요.
아니, 아니, 선물 공세도 받았대.
조공도.
그리고 바로 자랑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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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연예인병의 시작은 그게
아니,
아니 그 저,
시작되는 거야.
처음에는 장난인 줄 알았어요. 어떤
응, 응.
음,
형제님이 갑자기 오시더니 그 다이어리 같은 걸 딱 내밀면서 자매님 사인, 그래서 아우, 아우, 장난치지 마세요. 저 아직 사인 연습 안 끝났어요. <laughs> 준비 아직 안 됐어요. 네, 다음에 해요. 막 이랬더니 아니 정말로 진지하게
음.
오,
자매님 사인을 받고 싶다고.
아.
와.
아, 어떤 저의 기운, 네, 밝은 기운을
자기 그 맑은 기운.
음,
얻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형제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음.
그래서 제가 형제님 성함 쓰고 그다음에 같이 힘내요, 화이팅 이렇게 써드렸죠.
성경 구절 같은 거야.
오,
멋지네.
아,
써주겠다.
야,
그리고 두 번째는 자매님이셨는데 그 자매님께는 그 성 아우구스티노, 네, 성인님의 그 어제는 자비로, 오늘은 행, 사랑으로, 하느님의 사랑으로, 내일은 하느님의 섭리로 그 글, 글귀를 써드리고 그냥 힘내요 이렇게
음.
음.
아이씨,
써드렸었죠.
음.
멋진데요?
왠지, 왠지 모르게
네.
너무 멋진데.
멋지잖아 이거. 아이씨,
어, <laughs> 너무 저도
아,
어, 멋진데?
제가 사실 더 감동이고
언니가 책을 많이.
음.
어, 너무 행복했고 어, 사실 제가 제일 좋아, 좋아하는 그 미국의 여류 시인의
음.
음,
시 중에 내가 만약이라는 시가 있는데 그 시에서 그런 글귀가 나오거든요. 내가 만약 한 사람의 영혼에게 위로를 줄 수 있었더라도 내 인생은 헛되이 산 게 아니라, 아니다.
음,
음.
네, 그 시를 참 좋아하는데 어우, 저로 인해 누군가 위로받았다고 하는 그 말에 제가 너무 위로가 되고 제가 네, 감동이었습니다.
음.
형제님, 자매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저 수술해 주는 선생님이신데 너무 감사해가지고 사실 사심 가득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이 영상에 올리고 싶은데 저희 선생님이 정말 삼성 <laughs> 삼성 육종암 클리닉을 하시는데 그 장기 이식과 교수님이신데 삼성 육종암 카페를 하시는데
자, 어느 병원?
음.
저는 교수님이 이걸 진짜 운영하시는 줄 몰랐어. 정말 이 교수님이 댓글을 달아주세요. 우리가 질문을 하면 답을 달아줘.
음.
음.
그 처음에 제가 진단을 호주에서 받고 여기 한국에서 한국으로 올 때 고민을 정말 많이 했잖아요.
음.
교수님한테 이제 했는데 자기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수술을.
음.
음.
오라는 거야, 바로. 그 진짜 그 교수님 한 분 믿고 왔어.
음.
왔는데 정말 너무 젊은 거야.
음. 믿음이 안 갔어?
믿음이 안 가죠. 너무 어리니까. 내가 근데 그만 내가 나이 많이 먹었다는 생각은 안 하고.
네.
음.
근데 충분히 이미 교수님이셔. 아, 교수님이니까 괜찮겠지. 근데 너무 친절하신 거예요.
음.
정말 다 아, 마스크 썼잖아.
생긴 건?
근데 여기 딱 나왔는데
음.
뚫고 나와?
여기만 나왔는데 또 너무 귀엽고 너무 괜찮으신 거야.
음.
그리고 그렇게 해도 제가 지금 사발까지 왔잖아요.
음.
환자들이 무너지고 화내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우리 교수님이 너무 좋아요.
음.
<laughs> 그래서
그 낙수로 너 병원 다니는구나.
어, 딱 웃으면서 들어가서 아, 교수님 저 왜 또 그럴까요?
<laughs>
<laughs> 이러면서 웃으면서 했는데 우리 교수님은 딱 하시는 말은 이번에도 잘 이겨내실 수 있을 겁니다.
음. 그래.
음.
어, 전 믿어요.
그 한마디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근데 제가 그 카페에 가끔 활동을 하는데 우리 암톡쇼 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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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을 넣었어요. 올리고 다른 환자들도 좀 우리처럼 재밌게 좀 살았으면 좋겠다. 많이 웃으세요 해가지고 이렇게 올렸는데 그거를 그 교수님 보신 거예요.
음.
음.
오.
진짜. 그, 그래서 그 또 댓글까지 또 달아주셨어요.
음.
어휴, 그러셨어요?
음.
근데 그, 어, 그 댓글에도 저도 영상을 잘 봤습니다.
찾아서 한번 캡처해서 올려봐야 되겠네.
보고 저도 힘, 힘이 나네요.
음.
교수님이 힘이 난다고 하니까.
그래, 이 환자들의 리얼한 얘기도 좀 그분들께서 좀 아셨으면.
음, 음, 어,
음.
음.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딱 하셨더라고.
우는 거야, 지금?
어, <laughs> 조금 그 교수님 너무 감사해서.
미안하다. 어.
아, 그런 교수님들이 계시더라고요. 저희 병원에도.
음, 그러니까, 예.
저는 두 분의 선생님을 만났는데 한 분은 말씀이 거의 없으세요. 그냥 물어보시면, 물어보면 예, 아니요. 답은 항상 두 가지. 다른 교수님으로 제가 이제 바뀌었는데 그분은 또 말씀을 참 많이 하세요.
음.
근데 당신 말씀만 하세요.
음.
환자들 얘기는 안 들으시면서 환자들이 무슨 말 하면 내가 얘기했잖아요.
아, 면박.
네, 면박 주고 제가 이제 너무 힘들어서 이제 항암을 언제까지 해야 되냐고 물어보면 사기 주제야 끝이
음.
세트.
어딨어? 제가 너무 힘들어서 항암을 한 달만 좀 쉬고 싶다라고 했더니 아휴, 정신 못 차렸군.
음.
음.
암이 몸 전체로 다 퍼져봐야 정신 차리겠냐고.
음,
음.
음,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아, 제가 정말 나는 왜 이 주치, 그, 음, 주치, 예?
이 한테 매달리는.
예, 이게 운이 없나?
음,
나는 왜 선생님 복이 없을까? 의사 선생님 복이 없을까?
음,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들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그 결단을 또
음. 단단해졌구나.
음,
어, 내릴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병원 치료를 내가 이제 여기서는 또 중단하고, 예, 그때,
음.
음,
그때 많이 결정, 뭐야, 고민이 됐을 때 대안이 사실 없어서 딱 결정을 못
음.
음,
내렸는데 꽃마을에 와서 아, 이곳을 만나서 이곳에서 내가 할 수 있겠다라고 결정을 딱 내릴 수 있었던 것도 의사 선생님이 만약에 이렇게 뭐 귀찮은
음.
다정하게, 어, 잘생겼고 보고 싶고.
어, 자매처럼 이랬으면 어, 난 못했을 것 같아. 계속 병 가야 돼.
근데 한 달에 번 뵈러 가야지.
또 뵙고 싶고 나는 계속 항암해야 되고. 그런데 딱 아, 이제 선생님 안 본다고 생각하니까 그것도 네, 그것도 너무 행복한 거예요.
정내미가 똑 떨어졌구나.
그래서 딱 결정을 내린, 그래서 아마 저한테 네, 정말 저는 그래서 감사하게 또 생각을 했어요.
가, 감사드려요. 누구야? 어디 누군데?
어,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 <laughs> 네.
근데 그 부분을 제가 공부를 좀 많이 해봤거든요.
음.
근데 여론조사를 해보면 이제 본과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각자 그 암에 해당되는 과는 되게 친절해.
음.
음.
근데 이게 종양 내과로 가는 순간
내과로 가면 어.
아, 맞아, 맞아.
갑자기 불친절해지기 시작하면서,
어,
음.
근데 그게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유방외과에서 종양내과로.
근데 종양내과로 가는 순간, 왜냐면은 일 인당
음, 음.
그렇지.
선생님들이 감당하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환자 수가 너무 많은 거야.
어, 진짜
맞아요.
그래서 그, 김, 그 서울대 교수님이 쓴 책이 있어요.
많아.
어떤 삶이 죽음에게 말했다.
음,
음.
음.
거기서 그 교수님이 하시는 얘기가 본인이 이렇게 본인이 진료를 받으러 갔대.
음.
음.
근데 앞에 제자가 있더래요.
아,
의사
어.
의사가 제자야?
선생님이니까, 예, 제자인데 삼십 분 동안 얼굴을 안 보더래요.
예. 음.
음, 그렇지.
그래서 봤더니, 그래서 이, 이 교수님도 되게 고민을 했대. 야, 이게 이제 우리나라 이게 현실인데.
현실이지. 네.
근데 그 책에서 또 그 환자 중에 한 명이 그 천문학자인가?
음.
이분이 심심해갖고 들어가는 환자 수를 세봤대.
음.
<laughs> 종양내과 교수님들, 그러니까
음.
아, 너무 많아서.
예.
일 인당 육백 명이라 그랬나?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래서 딱 가서 보면 항상 이 분 컷, 삼 분 컷이에요.
맞아. 음,
맞아요.
근데 그 짧은 시간 안에 이 분 컷, 삼 분 컷 안에 이제 환자들을 막 이렇게 쳐내야 되는데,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생님들도
이해해.
음.
암만 해도 피곤하시지. 그러니까 뭔가 좀 자세한 질문을 하고 그러면 조금 약간
그쵸. 음.
맞아, 맞아.
아무래도 기다리는 환자들이 음, 많으니까.
친절하게 할 수가 없는 게 아닐까. 근데 이제 그런 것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우리나라 암 치료비가 싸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또 그런 것들까지 고민하면, 에이, 그냥 제가 그 책을 본 다음부터는 에이, 그래서 그랬겠지.
음.
그냥 좋게 좋게 생각하고.
저는 저기 그러니까 가자마자 의사가 딱 보더니 예후가 안 좋습니다라는 단어를 저한테 그냥 수십 번 그냥 그냥
음.
어.
봐서 촉진하면서부터 예후가 안 좋아요, 예후가 안 좋아요, 검사하고 와요, 예후가 안 좋아요.
아유.
어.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아침에 새벽같이 가서 그분 퇴근할 때까지 계속 진료를, 검사와 진료를 반복해서 마지막에 그분한테 앉았어요.
음,
그래서 암이란 말은 안 하시지만 예후가 너무 안 좋습니다. 다음에 가족과 같이 오세요 하시면서 제가 아 그럼 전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지요?
음,
라고 제가 저도 모르게
음.
음,
음.
그 얘기를 했는데 그 세브란스 정준 그 유방학회 교수님께서 갑자기 서랍에서 성경책을 꺼내시는 거예요. 이
음.
어.
어,
요한복음을 딱 펴시면서 어, 이 병자가 제자들이 이 사람은 왜
네. 음.
음,
병자입니까? 그러니까 어, 부모의 죄입니까? 이 사람의 죄입니까?
음.
했더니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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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수님께서 이 사람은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병을 앓고 있다.
음, 음, 음.
딱 그 구절을
음, 음.
음.
저한테 읽어주시는 거예요.
멋지다.
어머,
음.
근데 그분이 굉장히 쌀쌀맞기로 유명하시, 친들레?
맞아요. 알아요.
어.
알아요? 어, 굉장히 쌀쌀맞기로 유명하신 분인데 세상에 성경책을 딱 읽으시면서
네.
어.
음.
자매님 이거, 이거 성경 구절 잡고 사시라고 딱 그러고
아,
어.
어,
돌려보셨는데 어,
멋있네.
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여진다면 이까짓 거야 뭐
어.
음.
봉헌하는 걸로.
아, 멋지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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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또 그, 또 그런 게 있었어요. 환자 기록지 우리가 또 떼어보잖아요.
음,
네.
우리가 좀 막 일자 영어랑 다 의학 용어를 막 검색해서 막 하잖아.
예, 예, 예.
음.
그래서 레지던트가 와가지고 물어봤어요. 저 곽창술로 여기 몇 개쯤 걷어냈어요. 하면서 제가 검사 기록지 보여주니까 면, 쓸데없이 이런 거 보지 말라고 면박을 확 주더라.
음,
레지던트가?
어.
음. 그러면서 한다는 얘기가 환자분보다
음.
환자분.
더 심한 누구 어떤 병증을 얘기하면서 그 병 아닌 게 다행인 줄 아세요 이러는 거야.
오,
음.
난데 그 순간 그 커튼 그 안에 누군가 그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어떡해.
위로를 세게 하시네. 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음.
얼마나 그게 상처였을까.
어,
음,
음.
싸가, 그러니까 참 나쁘신 <laughs> 분들이.
어. 음,
저는 그 항암하러 가면 항상 피 검사하고 이제 호중구 수치가
음.
음,
얼마냐에 따라서 항암을 하고 안 하고가 결정이 되는데 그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매번 항암이 늦춰졌거든요.
음,
호중구 수치가 낮아서.
음,
그러면 저는 이제 막 울고 있었어요.
음.
음, 호중구 수치가 낮아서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음,
좀 기다리세요. 라고 하면 이제 어, 또 울고 있으면 간호사 선생님 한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저를 너무 정말
음, 음,
음,
위로를 해주신 것 같아요.
음, 음,
진심 어린 위로로.
음,
아, 암 환자들이 다 그래요.
음.
음,
네, 그 말에 제가 그냥
음,
음, 그렇지.
그때 엄청 위로가 됐어요. 나만 지금 이렇게 호중구가 안 나오고 다른 분들은 다 그냥 호중구가 다 나와서
음. 음.
음,
음,
딱딱딱딱 잘하는 것 같은데, 네, 나만 왜 이러지?
스케줄대로 가는데.
나는 지금 뭔가 문제가 많은 거 아니야? 아, 나는 이러다 진짜 오래 못 살겠구나.
음,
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막 울고 있는데 그 간호사 선생님이 딱 그리고 오셔가지고 선생님 그럼 제가 뭘 먹어야 이게 호중구가 올라가나요?
아.
그랬더니 아, 먹는 거 뭐에 따라서 호중구가
음,
음,
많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러지 않아요. 그냥 맛있게
음,
음.
골고루 잘 드시면 돼요.
음,
음,
환자분 그냥 근데 의사 선생님은 항상 저보고 고기 많이 먹고 오라고 했거든요. 근데 저는 또 유튜브를 보고 고기는 또 안, 아, 안 된다고 하는데
먹으면 안 되고.
그렇지.
저는 대장 아니면 고기 안 먹.
의사 선생님은 네, 대장, 네, 그러니까. 그럼 의사 선생님, 저희 담당 의사 선생님은 또 고기 많이 먹고 왔냐.
어,
아.
이제 퇴원해서 갈 때는 고기 많이 먹고 와라. 딱 두 마디만
음.
음,
하셨거든요. 처음에 선생님은.
음.
근데 그 간호사 선생님의 말이 진짜 위로가 되었고 지금도 그 선생님이 많이 생각이 나요.
음,
네, 네. 그런 한마디가 진짜 환자들한테는 위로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네.
그렇죠.
천사를 만나.
저도 에피소드 하나 있는데, 제가 십이월 이십오일 날 이제 세례를 받았잖아요.
음. 새, 음.
받았잖아. 네.
받고, 야, 이제 좀 뭔가 이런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딱 하는데, 일월 사, 일월 일일인가?
새로운.
검사한 씨티에서 이제 전이가 된 거야.
음, 음,
허벅지에, <laughs> 허벅지에 이제 그, 그 허벅지 쪽으로 근육 쪽으로 전이가 됐어.
음,
근데 또 그 피부과에서 이건 본인들이 수술을 못 한대요. 이렇게 그 근육 쪽으로 붙었기 때문에 이건 정형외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 아유.
근데 제가 처음으로 의료 대란을 실감했습니다.
어, 맞아, 맞아.
아, 그래. 우리 그때
음,
그때, 맞-
한참.
없는 거야, 의사가. 그 제가 이제 세브란스를 다니는데
음.
맞다.
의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수술을 못 하겠대.
맞다, 맞다.
본인들이 알아봐야 되는 거예요, 병원을.
환자가
어, 환자가,
아니, 환자가. 그래갖고 어, 그럼 어떡하지? 그래서 이제 서울대를 알아봤더니 뭐 삼월 며칠.
음,
그것도 이제 진료가, 진료가.
삼 개월 후 진료.
진료가,
그리고 뭐 원자력 병원은 아예 예약이 안 되고. 근데 되게 신기했던 게 전혀 뭔가 마음속에서 불안함 이런 게 일도 없었습니다.
없었어? 야,
정말로.
음, 아,
성령께서.
그렇게 해서, 그렇게 있다가 아예 그러면 명의가 누군지는 알아보자.
음,
그리고 이제 그 육종암 명의를 딱 쳤어요.
음,
응.
음,
그랬더니 갑자기 김엔, 김엔조 정형외과?
어, 어,
어, 아.
<laughs> 그게 딱 나온 거야. 그래갖고 이게 뭐지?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유명하신 교수님들이 두 분이서 차리신 거야. 동네 노원구 쪽에 개인 병원을 차리신 거야.
음, 아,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왜 김앤장이라는 그
어, 소름 끼쳐.
그,
변호사 법무법인처럼
네네네.
처럼, 음, 인가와 조원장님과,
김 원장님, 조 원장님이 딱 이렇게 사, 차리신 거야. 그래갖고 목요일 날 갔죠.
응.
그러더니 이렇게 한번 대보시더니 뭐 이렇게 도려내면 되겠네요.
아.
<laughs> 그렇게 쉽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야. 그래서 어 그러면 이거 뭐, 뭐 큰 겁니까?
어, 얼마나 마음이 가벼워졌을까.
아닙니까? 아이, 한 그때 한 일 점 오 센티미터였거든요.
응.
아,
음, 음, 음,
아니 뭐 그렇게 안 커요. 그냥 이렇게 오려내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또 마음이 이렇게 안심이 되는 거예요.
그래, 그래.
그러면서 딱 원무과장 부르시더니
음,
응.
수술 스케줄 잡아봐.
어,
<laughs> 바로 그랬더니 아, 구정 이후 그러니까 이 선생님이 아니 이 사람아, 이분은 전이암 환자인데 마음이
바로? 와.
음, 음,
얼마나 불편하시겠어.
어, 너무 좋다.
어, 어,
제일 빠른 게 언제야? 다음 주 월요일?
어.
<laughs> 그래갖고
진짜?
어,
월요일 날 진단받고 월요일 날 바로 수술 받고 그 다음에 또 한 다음에 삼 일 만에 퇴원하고 성가대 연습 가고 그리고 여기 또
음. 야, 일사천리로.
꽃마을 와서
꽃마을에 상주대에 와서 춤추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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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박남정 노래 부르고.
그 아빠 군대
어.
근데 참
하고,
신고
놀라웠던 게 와이프가 그래서 놀랬어요. 저를 보고. 어떻게 이렇게 마음이 평온하냐는 거예요.
음,
근데 그때는 이제 제가 한참 뜨거웠었지. 이렇게 딱 세례 받고
성,
성령도 꽉 차 있.
뭔가 아, 막 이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하느님께서 저를
세례받고, 막, 음,
음.
보살펴 주신 거죠.
그러니까 음, 맞아요.
그렇게 딱딱. 그러다가 이제 다시 수술한 다음에 한 달 뒤에 이제 옆으로 요런,
음, 음.
그 자리에서
요런 쪼만 것, 그 옆에 이제 바로 수술한 옆자리에 이제 막 돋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게 쫙 퍼지는 거야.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몇 개씩 딱딱딱 튀어나오고.
어, 음,
뭐 그럴 때 좀 살짝 어두움이 올 수는 있지만 또
음,
음,
마찬가지로 아, 이 또한 뭐 잘 되겠지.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항암제 독한 거를 하기 시작하고 여기 입소를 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조, 조 원장님 지금도 감사드립니다. <laughs>
어, <laughs>
그래 따뜻한 선생님이다.
아, 말을 너무 시원스럽게 해주시고 그냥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어, 그 믿음이 확 가더라고요.
음, 음,
그냥 고개만 갸우뚱갸우뚱 걸어봐.
음, 음,
그냥 불안 온갖
어.
음.
상상을 하잖아.
맞아. 예.
어, 맞아.
아, 왜 그렇게?
그 육, 육종암도 교수님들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정말 의료진이 부족해갖고
음,
음,
대기자가 그렇게 많대요. 그래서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그쪽으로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음,
음. 웃는 모습이 참 예쁘다라는 말을 여기서
음,
음.
제가 너무 많이 듣고 있어요.
어, 예뻐요.
사실 제가 처음에는 아, 그냥 이게 그냥 예의상, 음, 그냥 듣기
음, 음.
음,
좋은 말 우리가, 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예뻐.
근데 웃는 모습이 저도 가끔 아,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 적이 있는데 그게 <laughs> 여기서 정말로 행복해서,
아,
그치.
음,
어.
그러니까 뭐 억지 웃음이 아니라, 그래서 제가 어떤 자매님한테는 아, 웃는 모습이 안 예쁜 사람도
음.
음, 오,
있나요? 아, 자매님도 너무 예쁘실 것 같은데요, 웃으시면. 그랬더니 아니래요.
음,
웃는, 그래서 아, 그렇다면 저희가 여기 와서 정말 너무 행복하고 기쁘고 많이 웃다 보니까 그 웃음도 이제 하느님께서 예쁘게 이렇게 다듬어 주신 것 같다.
맞아.
음,
어,
네, 그 생각이 든다라고 했더니 아, 그러신 것 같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정말 그런
음.
음,
분들 통해서 제가 더 에너지를 받고 또 제가 에너지를 받았으니까 또 누군가에게 에너지를 주고,
음, 음.
음.
네, 기둥을
그럼요. 세상을 환히 비춰주는 복된 꽃마을 되게 하소서.
반짝반짝 반짝반짝
남의,
<laughs> 반짝반짝 환히 빛나.
반짝반짝 해야지.
어, 어, 어,
아니 머리 와 진짜 빛난다.
아, 우리 누님은 저 웃음으로 나는 머리로 이렇게 반짝반짝.
네, 예, 예.
한 번은 그 형제님이었는데 그 자매님이랑 같이 오셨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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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아, 우리 남편은 집에만 있는다고 암 걸리고 나서 친구도 안 만나고
음,
음,
되게 우울하게 있고 막 되게 걱정이 너무 많대.
음,
너무 많대.
음,
근데 이제 막 내가 웃으면서 얘기도 하고 여기 다 처음엔 다 그랬다 하면서 이제
음, 음,
음,
되게 얘기를 하니까 그리고 형제님 제가 보니까 형제님은 여기, 여기 장기 오셔야 돼.
음,
음,
형제님 혼자 있으면 절대 안 돼. 여기 꼭 장기 오세요. 근데 바로 교육 끝나자마자 쉼터에 오시면서 지-, 오셔갖고 이제 지금도 자기, 장기에 계신데 정말 이 형제님이 그날 우리 교육 식사 때 봤던 그 표정하고 너무 달라.
음, 음. 아,
음.
음,
지금은 잘 웃으시고 얘기도 많이 하시고.
어느 형제님인지 저는 알 것 같아요.
음,
그 형제님, 그 자매님이 저한테는 형제님을 부탁하고 가셨어요.
음. 음. 진짜.
그래서 아, 네, 제가 아, 네, 걱정 마세요.
어,
음,
여기 오면 네,
부탁이었을까?
음,
되게 다 이렇게 된다라고 해서 제가 그 말을 또 자랑 삼아 네,
어, 음,
음,
우리 엘리사벳에게 얘기를 했어요.
음.
그랬더니 언니, 그건 기분 나빠야 되는 말이야.
왜?
자기 남편을 예, 어, 왜 부탁해?
타가야 타가. <laughs> 마킹 타가.
언니를 여자로 안 본 거지. 언니는 형제가 된 거지. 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러네.
어, 응? 예쁘고 정말 여성스럽고 정말 매력이 넘치는 여자한테 자기 남편을 맡기는 사람
음, 음.
맡겼겠어?
봤어? 막 이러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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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네.
아, 그렇구나. 아, 제가 그런 적이 있었어요. <laughs> 네.
아,
음.
그,
여기 들어오면 다 서로들 돌봐주고. 어,
음, 맞아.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다들 같은 것을 겪었기 때문에 이
예.
음, 음,
사람이 어떤 기분일 것이다.
음.
앉아서 어떤 데 돌봐줘야 되고 어떤 데 냅둬야 되는지 다
음.
음.
아니까 같이
음.
그 되게, 어, 되게 두려워하시고 그랬는데 진짜
사는 것 같아요.
맞아.
지금은 그렇게 안 하시는 거 같아서 그게 너무 상치 좋아.
음, 음, 음. 맞아. 많이 좋아지셨어.
그쵸.
예, 예.
어, 진짜.
저도 느껴요.
음,
네.
음, 사람의 영혼을 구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음.
음, 음.
생각됩니다. 그 영혼을 깨워주신 거겠죠.
<laughs> 둘이 아주.
왜? 아니야, 딱 좋은데. 아,
하니까 니네만 암이냐?
예.
그래서
그래.
음.
아, 그렇지, 그치, 그치.
일기 대표, 이기 대표, 삼기 대표.
어,
예.
하고 싶은 사람은
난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
되게,
그럼 좋죠.
저 일기 대표에 저도 할 말이 있어요.
어, 그래.
음.
어, 니네만 힘들어, 나도 힘들어. 뭐 유방암 대표, 대장암 대표.
그래, 일기도 힘들지. 어,
<laughs> 그런 얘기 하는 기수 대표들 모집 중입니다.
어, 모집하고 있습니다.
<laughs> 연락 주세요. 댓글에 써줘.
저 꽃마을 대표 미녀 헬레나, 그럼 넌 베로니카예요. 이렇게 알았지?
언니 왜 웃겨? 그거도 늘 거지?
어? 이러더니 얼굴 이뻐 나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모꽃마을 대표 미녀 헬레나.
베로니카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저는 그걸 보면서 어, 많이 웃었는데 한편으로는 조금 어, 많이 공감되는 부분이 많아서 조금 슬프기도 하고요. 좀 웃다가 울다가 웃다가 울다가 이 눈물을 조금 이렇게 흘렸습니다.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와닿았어요?
네, 보험금 받아서 예, 저도 그 부분에 많이 공감을 받았습니다. 사실은 보험금 받자마자 저도 사실은 좀 많이 펑펑 썼어요. <laughs> 신나서. 그런 큰 돈을 언제 받아보겠습니까? 네, 이렇게 많이 썼는데 어, 지금은 뭐 이제 그런 세상적인 거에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지금은 이제 꽃마을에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이미 다 누렸어. <laughs>
네, 다 누렸어요.
그랬어요.
어, 암 때문에 우울할 필요 없다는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저 역시 아, 맞아. 사람들한테 내가 해주고 싶었던 얘기를 하네? 라고 어, 공감을 했었고요. 저도 어, 삼관왕이에요. <laughs>
어디 상관왕이에요?
대장, 거기에서 간으로 가고 지금 폐에 있습니다. <laughs>
그러나 저희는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네, 저도요.
여러분 희망을 가지세요.
박창환 가밀로 신부님 믿고 화이팅!
사랑합니다. 화이팅! 안포, 우리만 사기냐?
안포, 너희만 사기냐? 우리도 사기야.
우리도 사기야.
<laughs>
댓글에다가 어떤 얘기 해주세요 라고 써주면 그 얘기 꼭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